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수행이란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순수하고 깨끗한지에 달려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불교에서 끊임없이 논의되어 온 주제, 바로 육식과 채식에 대한 논쟁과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함께 탐구해 보려 합니다. 많은 분이 불교라고 하면 스님들은 무조건 엄격하게 채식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남방불교의 유연한 태도든 대승불교가 추구하는 엄격한 전통이든 그 배경에는 모두 마음 수행에 대한 깊은 이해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불교가 정말로 강조하는 것은 자비심을 기르고 영혼을 정화하는 것이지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식습관으로 수행의 잘됨과 못됨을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채식과 육식에 얽힌 수수께끼를 푸는 것을 넘어 불교가 어떻게 우리를 더 멀리, 더 청정한 수행의 길로 이끄는지 이해해 보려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 속으로 깊이 들어가 부처님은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셨는지, 그리고 우리는 일상의 선택을 통해 어떻게 마음을 닦고 진정한 해탈에 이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불교의 지혜를 나누는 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는 가장 쉽고 편안한 말로 여러분을 불교 경전의 세계로 안내해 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지혜를 향한 시작이 됩니다. 불교에는 아주 중요한 계율이 하나 있는데 바로 살생하지 말라는 불살생 계율입니다. 이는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 심지어 곤충까지 포함하여 어떤 생명도 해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불교의 식생활을 이야기할 때 많은 분이 직관적으로 불교는 육식을 완전히 금지한다고 생각합니다. 고기를 먹는다는 건 결국 살생의 과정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보기 때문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 계율에 대한 해석이 불교 종파마다 완전히 똑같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어떤 종파에서는 고기를 먹는 행위 자체가 불살생 원칙에 어긋난다고 보지만 남방불교나 상좌부 불교 같은 다른 종파에서는 육식 그 자체가 계율을 직접 위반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열쇠는 우리가 고기를 먹는 동기와 배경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직접 살생하지 않았거나 살생에 직접 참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고기를 먹는다면 불교의 어떤 해석에서는 이것이 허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해 불교의 불살생 계율은 모든 고기를 절대 피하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되도록 생명을 해치지 않으면서 자비로운 마음을 유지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만약 고기를 먹는 행위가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동물을 죽인 결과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호의로 준 음식을 받아들이는 것이라면 이는 계율을 어긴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의 핵심은 단순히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않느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불교의 가르침이 늘 강조하는 최종 목표는 우리의 마음을 순수하고 평화롭게 만들어 번뇌나 탐욕, 분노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먹느냐가 가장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채식을 철저히 하더라도 마음속이 분노와 질투, 욕심으로 가득 차서 남을 해치는 행동을 한다면 이것을 진정한 수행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진정한 수행은 내면을 정화하고 자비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반대로 고기를 먹는 사람이라도 마음속에 살생하려는 악한 의도가 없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려 한다면 불교는 겉으로 보이는 행동보다 그 내면의 동기에 더 주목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불교는 마음의 순수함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가 선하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면 육식을 하느냐 마느냐는 그렇게 결정적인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불교는 당신에게 무조건 고기를 끊으라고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마음 깊은 곳에서 불살생의 참뜻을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선하고 진실하며 자비로운 마음을 유지한다면 비록 가끔 고기를 먹더라도 불교의 정신에 어긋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남방 불교 스님들의 생활을 보면 많은 분이 상상하는 전통적인 모습과는 조금 다릅니다. 불교 스님들의 삶은 세속적인 욕망과 의무를 내려놓고 오로지 수행과 깨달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스님들은 노동하는 대신 탁발에 의존합니다. 즉, 신도들에게 음식을 빌어서 하루의 양식을 얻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스님이 음식을 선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남이 주는 음식을 거절하지 않고 받아야 합니다. 탁발은 단순히 밥을 얻는 것이 아니라 수행과 나눔의 과정입니다. 신도들은 자신이 만든 밥이나 반찬을 스님께 바치는데 이 행위 자체가 자비를 기르고 공덕을 쌓는 수행이 됩니다. 만약 스님이 나는 엄격한 채식주의자니 고기는 받지 않겠다라고 거절하거나 특정 음식을 요구한다면 이는 오히려 신도들에게 부담을 주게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스님은 채식을 고집하는데 주변 신도들은 대부분 고기를 먹는 가정이라면 그들은 스님을 위해 따로 특별한 채식 식단을 준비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낄 것입니다. 이는 평범한 가정에 상당히 곤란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방불교 전통에서는 스님들이 자신에게 주어지는 모든 음식을 그것이 채소든 고기든 가리지 않고 감사히 받습니다. 남방불교에서 육식을 허용하는 또 다른 이유는 부처님이 제정한 삼정육 규칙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에 맞는 고기는 먹어도 된다고 허락하신 것이죠. 첫째는 내가 보는 앞에서 그 동물이 죽임을 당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둘째는 그 동물이 죽을 때 지르는 고통스러운 비명을 내가 직접 듣지 못한 경우입니다. 셋째는 이 동물이 오로지 나를 대접하기 위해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다른 목적으로 도축되었거나 이미 시장에 나온 고기라면 괜찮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 규칙의 핵심은 살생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것을 피하는 데 있습니다. 불교에서 살생금지는 중요한 계율이지만 스님이 이미 죽어있는 고기를 먹는 것은 직접 살생한 것이 아니므로 계율 위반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규칙은 불교가 현실적인 상황을 마주했을 때 얼마나 유연한지 보여줍니다. 행동 그 자체보다 마음가짐과 동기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부처님은 이런 육식 규칙을 허용하셨을까요? 이는 당시의 사회적, 환경적 조건과 큰 관련이 있습니다. 부처님이 사셨던 고대 인도, 특히 북부 지역은 채소나 곡식이 항상 풍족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가뭄이 드는 계절에는 농작물이 거의 자라지 않아 기본적인 채식 재료조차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육식은 생존을 위한 하나의 방편이었습니다. 불교 스님에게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입맛을 돋우기 위한 욕망이 아니라 척박한 환경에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수단이었던 것입니다. 비슷한 상황은 티베트 같은 고산지대에서도 나타납니다. 티베트는 기후가 너무 추워서 채소나 과일이 잘 자라지 않고 농업 생산량이 거의 없습니다. 이런 곳에서 생존하려면 심지어 스님이라 할지라도 채식에만 의존해서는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현지의 식량 사정 때문에 고기는 생명을 유지하는 필수 자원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남방불교나 티베트 불교의 전통에서는 부처님이 이런 현실적인 조건을 고려하여 환경에 따라 고기 봉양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때의 육식은 욕망의 방종이 아니라 생활 환경과 생존의 필요에 맞춘 지혜로운 실천입니다. 불교는 스님의 내면 수행뿐만 아니라 그들이 현실 세계에서 겪는 생존의 어려움까지도 세심하게 배려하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남방불교가 육식을 허용하는 것은 살생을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 맞춰 유연하게 조정한 결과입니다. 스님들은 탁발을 통해 주어지는 모든 음식을 감사히 받고 삼정육의 규칙을 지키며 살생에 참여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불교의 진정한 핵심은 여전히 마음의 순수함과 자비심이지 단순한 식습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면 중국 불교 역사에서는 채식 전통을 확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양무제입니다. 양무제는 황제이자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대단해서 중국 불교의 전파뿐만 아니라 음식 문화에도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육식과 살생 사이에 깊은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고기를 먹는 것은 동물의 생명을 소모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내 안에 살생하려는 마음을 키워 수행자의 마음을 더럽힌다고 생각했죠.
그가 보기에 수행의 최종 목표는 해탈인데 해탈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바로 마음속의 탐욕, 분노, 그리고 어리석음이었습니다. 육식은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부채질하여 수행자가 윤회의 사슬을 끊는 것을 방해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양무제는 법을 만들고 적극적으로 장려하여 엄격한 채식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특히 불교 사찰의 스님들은 반드시 채식을 지키도록 했죠. 이런 요구는 단순히 식습관을 바꾸는 차원이 아니라 도덕적이고 정신적인 수행의 일환이었습니다. 신도들이 마음을 정화하고 살생의 욕망을 멀리하도록 돕기 위함이었죠. 불교 경전에도 채식과 살생하려는 마음의 관계에 대한 논의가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능엄경에서 부처님은 고기를 먹는 자의 마음속에는 항상 살생의 뜻이 남아있어 그런 마음으로는 진정한 해탈의 경지에 이르기 어렵다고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경전은 살생하려는 마음을 완전히 끊어내지 못하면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살생의 의도를 없애는 것이 수행의 기초이며 채식이야말로 살생의 마음을 줄이고 자비심을 키우는 훌륭한 방법임을 강조합니다. 능엄경의 이런 가르침은 대승불교의 채식 전통의 강력한 이론적 근거가 되었습니다. 대승불교는 채식이 단순히 생명을 해치는 것을 피하는 소극적인 행위가 아니라 마음을 닦고 나쁜 행동을 고쳐 결국 깨달음과 해탈로 나아가는 적극적인 마음 수행법이라고 봅니다.
대승불교, 특히 중국과 한국에서는 채식이 널리 받아들여지고 존중받는 생활 방식이 되었습니다. 사찰의 스님과 신도들은 보통 엄격하게 채식 식단을 따릅니다. 이는 남방불교의 유연한 태도와는 다르게 문화적이고 윤리적인 선택으로서의 성격이 강합니다. 고기를 거부함으로써 내면의 자비와 청정함을 실현하려는 것이죠. 중국의 대승불교 전통에서 채식은 스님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일반 신도들도 특정한 명절이나 제일 혹은 불교의 중요한 날에는 채식을 선택하여 생명에 대한 존중과 부처님에 대한 신앙을 표현합니다. 절의 식당인 공양간에서는 늘 채식 식사를 제공하는데 이는 불교의 가르침에 맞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채식이 주는 맑고 건강한 기운을 체험하도록 돕습니다. 이런 채식 전통은 중국 불교에 뿌리 깊게 박혀 있어서 단순한 식습관을 넘어 수행의 일부로 여겨집니다. 신도들은 채식을 통해 내면의 탐욕과 폭력적인 성향을 없애고 불교 교리에 맞는 더 순수한 삶의 태도를 기를 수 있습니다. 대승불교의 엄격한 채식 전통은 음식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내면의 수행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무제의 강력한 추진과 경전의 가르침이 합쳐져 채식이 살생의 마음을 없애고 영혼을 정화하여 해탈을 돕는다는 믿음이 굳어진 것입니다.
이 전통은 오늘날까지도 사찰과 신도들의 삶 속에서 실천되며 깊은 문화적 상징이자 수행의 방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 불교의 세속화는 가속화되었고 스님들의 생활 방식은 훨씬 유연해졌습니다. 오늘날 일본 불교 스님들은 더 이상 전통적인 금욕주의에 엄격하게 묶여 있지 않습니다. 개인의 의사에 따라 결혼할 수도 있고 채식이나 금주를 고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불교 스님의 모습과는 크게 다르지만 시대와 역사적 배경에 따라 불교 사상이 어떻게 유연하게 적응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신앙의 자유는 불교의 핵심이 겉으로 보이는 계율이나 행동 규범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집중과 수행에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즉, 불교의 참뜻은 마음을 닦는 데 있지 단순히 겉모습을 꾸미는 데 있지 않다는 것이죠. 결혼하든 고기를 먹든 술을 마시든 이런 행위가 좋은 불교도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속의 신앙과 불법을 실천하는 자세입니다. 이런 자유로운 신앙관 덕분에 일본 불교는 더 포용적인 종교가 되었습니다. 내면의 수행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개인의 사정에 맞춰 생활 방식을 조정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일본 불교는 하나의 단일한 종파가 아니라 여러 종파가 섞여 있습니다. 각 종파는 생활 방식에 대해 서로 다른 요구와 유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종, 정토종, 일련종 등은 스님의 생활에 대해 각기 다른 규정을 둡니다. 어떤 종파는 여전히 결혼을 금지하고 채식을 지키는 전통적인 금욕 생활을 요구하지만 어떤 종파는 상대적으로 너그러워서 결혼과 육식, 세속적인 활동 참여를 허용합니다. 예를 들어 정토종의 일부 분파는 스님이 가정을 꾸리는 것을 허용하고 심지어 사찰 관리와 교육의 책임을 자녀에게 물려주기도 합니다. 이런 유연성은 불교가 다양한 역사와 문화 속에서 어떻게 발전해왔는지를 보여주며 일본 불교의 다양성을 증명합니다. 불교는 스님에게 획일적인 삶을 강요하지 않고 내면의 수행과 불법에 대한 이해를 더 강조합니다. 또한 현대화 과정에서 점점 더 많은 일본 사찰이 세속적인 관리 방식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사찰의 운영이 현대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결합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문화 강좌를 열거나 예술 전시회를 개최하는 등 불교 사상을 전파하는 동시에 더 많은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한 활동을 합니다. 일본 불교의 이런 독특한 현상은 불교의 유연성과 적응력을 잘 보여줍니다. 메이지 유신이 가져온 변화는 일본 불교가 지나치게 엄격한 계율의 속박에서 벗어나 내면의 수행과 개인의 자유를 더 중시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세속화와 유연성을 통해 일본 불교는 현대 사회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았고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된 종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일본에서 불교는 단순한 종교 신앙을 넘어 문화와 생활 방식이 융합된 형태가 되었습니다. 결국 불교 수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 상태입니다. 불교 교리는 마음의 순수함과 자비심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수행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채식을 하지만 그 마음이 탐욕과 분노, 질투로 가득 차 있다면 비록 채식 규칙을 지켰다 해도 그 행동이 그를 더 청정하고 자비롭게 만들어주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고기를 먹더라도 악의가 없고 마음속에 자비와 배려, 무사의 마음이 가득하다면 그의 불법에 대한 이해와 수행은 훨씬 깊을 수 있습니다. 불교의 진정한 정수는 규칙 하나를 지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수행을 통해 마음을 청정한 상태로 만드는 데 있습니다. 채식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살생의 욕망을 피하고 자비와 온유함을 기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채식자가 단지 규칙을 지키기 위해서만 채식을 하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비심이 없다면 그 채식이 수행해주는 도움은 제한적일 것입니다. 채식자든 육식자든 중요한 것은 당신의 행동 동기와 수행입니다. 불교의 계율이 강조하는 것은 내면의 수련, 특히 살생하지 않고 성내지 않으며 탐욕을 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 계율들은 수행자가 마음을 정화하고 타인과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성향을 없애도록 돕습니다. 계율은 우리를 가두는 감옥이 아니라 우리의 알아차림을 높이고 도덕적 소양을 기르는 도구입니다. 채식을 하는 사람이 일상에서 남에게 상처를 주고 원망을 품고 이기적으로 행동한다면 그의 채식은 마음을 정화하는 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고기를 먹더라도 식생활 이외의 부분에서 진정한 자비와 관용, 무사의 마음을 보여준다면 그의 행동은 불법의 요구에 더 가까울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식탁 위의 겉모습을 보지 않고 우리가 부처님이 가르치신 도덕을 따르고 있는지, 일상에서 자비와 관용, 비폭력을 실천하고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진짜 수행은 식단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닦는 데 있습니다.
최근 들어 채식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동물 권리와 환경 보호에 관심이 많은 분 사이에서 그렇죠. 이들은 종교적인 이유보다는 동물의 생명을 존중하고 환경의식을 높이기 위해 채식을 선택합니다. 육식을 줄이면 동물의 죽음도 줄이고 환경 파괴도 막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불교가 자비심을 중시하는 만큼 많은 불교도 역시 내가 먹는 음식이 정말 해를 덜 끼치는 것인지, 내 마음에 자비를 실천하는 것인지 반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불교는 채식이 모든 해로움을 완전히 없앨 수 있다고 단순하게 보지는 않습니다. 냉정하게 현실을 보면 우리가 밭을 갈고 농작물을 키우는 과정에서도 수많은 작은 동물이 보금자리를 잃고 농약과 비료 사용으로 수많은 곤충과 미생물이 죽습니다. 즉, 채식한다고 해서 살생을 완벽하게 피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대형 동물의 희생을 줄일 뿐이죠. 불교가 제안하는 것은 무해한 행동과 마음가짐입니다. 이것은 식생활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채식 선택은 단순히 외부의 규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깊은 성찰에서 나와야 합니다. 불교는 진정한 자비가 식단 선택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행과 행동을 통해 모든 생명에 대한 해를 줄이려는 노력에 있다고 봅니다. 불교가 채식을 바라보는 시각은 단조롭지 않습니다. 채식은 자비를 기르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수행의 전부는 아닙니다. 불교는 내면의 수양, 계율의 준수, 그리고 해를 끼치지 않는 행동을 강조합니다. 채식자든 육식자든 가장 중요한 것은 수행을 통해 내면의 자비를 높이고 부정적인 마음과 행동을 줄이는 것입니다. 채식이 곧 무해함과 같지 않고 육식이 곧 유해함과 같지 않습니다. 핵심은 우리가 행할 때의 마음가짐과 동기에 있습니다. 따라서 불교는 채식을 절대적인 수행의 기준으로 삼기보다는 채식이든 육식이든 다른 방식이든 간에 마음의 상처를 줄이고 자비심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불교에서 음식은 수행의 핵심이 아니라 보조 도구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마음의 정화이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규범이 아닙니다. 우리 수행의 목적은 끊임없이 마음을 닦아 분노, 질투, 탐욕, 오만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없애고 그 자리에 자비와 지혜를 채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교 수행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불교 수행은 음식 선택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계율 준수, 명상 실천, 그리고 마음가짐의 수정을 통해 점차 내면의 평화와 깨달음에 도달하는 과정입니다. 채식이냐 육식이냐보다 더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우리가 얼마나 순수한 마음을 유지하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남을 대하느냐입니다. 바꿔 말하면 불교는 우리가 매 순간의 선택을 통해 어떻게 마음을 바로잡고 자신을 향상시켜 깨달음으로 나아가는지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불교는 적응력이 매우 강한 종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행동 양식을 강요하지 않고 각자의 생활 배경과 환경, 능력에 따라 선택하도록 격려합니다. 이런 유연성은 식생활에서 특히 두드러집니다. 육식이든 채식이든 불교의 최종 목표는 변하지 않습니다. 바로 수행을 통해 마음을 정화하고 마침내 해탈에 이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처지와 주변 환경에 맞춰 유연하게 선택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자원이 부족한 지역에서는 육식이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일 수 있고, 환경이 넉넉한 곳에서는 채식이 수행에 더 도움이 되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관건은 음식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이런 선택을 통해 어떻게 마음의 순수함을 지키고 타인에 대한 상처와 부정적인 감정을 없애느냐에 있습니다. 불교의 유연성은 욕망을 마음대로 풀어놓으라는 뜻이 아니라 사람마다 다른 수행 방식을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의 수행길은 독특합니다.
불교는 그 과정에서 당신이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마음을 맑게 하며 자비심을 키우고 있는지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결론적으로 음식에 대한 불교의 태도는 내면 수행을 얼마나 중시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육식과 채식은 겉모습일 뿐, 진짜 수행은 영혼의 정화와 중생에 대한 자비에 있습니다. 당신이 채식을 선택하든 육식을 선택하든 수행의 핵심은 언제나 청정한 마음을 기르고 상처를 줄이며 사랑과 지혜를 키우는 것입니다. 불교는 우리에게 마음에서부터 시작하여 올바른 생각, 정념과 계율, 행동의 수정을 통해 마침내 해탈에 이르라고 가르칩니다. 이런 유연하고 포용적인 수행 방식 덕분에 모든 사람은 자신의 현실에 맞는 길을 찾고 수행의 과정에서 끊임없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에게 깨달음을 주고 삶에 더 많은 평화와 힘을 불어넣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가치 있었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이 불법의 광의를 함께 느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기억하세요. 불교의 핵심은 실천에 있습니다. 배운 지혜를 삶 속으로 가져간다면 더 자유롭고 충실한 자신이 다가오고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